안녕하세요. 최고TV입니다. 최고TV. 오늘은 자연산 감성돔. 자, 자연산 감성돔입니다. 감성돔. 자, 회를 한번 떠볼게요.
찍는 게?
자, 군산에는 선상낚시도 선상낚시지만 갯바위 찌낚시 하시는 분들도 많아요. 그래서 이렇게 크든 작든 감성돔을 잡아갖고 오시네요. 좀 더 컸으면 참 좋았을 건데. 살은 좋네요. 살은 좋아요. 요즘 쭈꾸미 낚시 시즌인데 참 우리 조상님들 만족할 만큼 잡으셔야 되는데 요즘은 그 쭈꾸미 채비가 다양해가지고 아마 이제 본격적인 시즌 딱 돌입하면 많이들 잡으실 거예요. 이놈은 그래도 좀 크네요. 머리까지 하면 대략 5자. 이분도 뼈 가져가시죠? 사이즈만 좀 컸으면 좋았구만.
사이즈가 이렇게 큰 것이 안 나오고.
한 마리 조금만.
누가 다 잡아가 버렸구만. 누가 다 잡아가 버렸어요.
아, 깊은 데로 빠져서 그래요?
예?
뜨거운 바람 불면 따뜻하면은 깊은 데로 가니까.
아.
가을 되면은 다 다시 그러니까요.
이거라도 어디요? 감지덕분 해야지 지금. 감지덕분 해야지 지금.
가보셨는가?
아니요. 남들은 가지고 한 마리는 살이 좀 모르고 한 두어 마리는 괜찮을 것 같은데.
다 괜찮은데 살?
다 괜찮아요?
예. 자, 이분은 안 썰고 그냥 손질만 해가지고 김밥 말듯이 포장해 가신다 그랬어요. 여기서 이제 물로 헹궈 가지고 싸드릴 수도 있는데 그렇게 되면 물러버리니까 이제 집에 가셔서 드시기 직전에 얼음물에 헹궈서 드시라고 말씀을 드려야겠죠. 숙성시켜 가지고 딱 드시면 진짜 맛있을 것 같아요. 살이 많이 단단해졌어요. 사장님, 이거 집에 갖고 가셔갖고 얼음물 있잖아요.
네. 예.
얼음물에다가 헹궈 가지고 그 키친타올이나 뭐 면수건 있으면 그걸 물기를 닦아낸 다음에 썰어 드시면 돼요.
네. 아, 얼음물에다 담궈
예, 담그는 게 아니라 헹구는 거예요.
살짝 헹구는 거라고?
예. 그러면은 이게 기름기도 빠지고 여기에 묻은 뭐 이물질이라든가 뭐 이렇게 조금 잔비늘 이런 거 싹 빠져요.
얼음물로 한 번만 헹궈가지고.
예. 물기를 쫙 닦아갖고.
물기 빼가지고 먹으라고.
예.
내가 회를 못 먹는데.
회를 못 드세요?
예, 잡을 줄만 알지 먹을
아, 잡을 줄만 알지 뭐 그냥.
이게 누구 먹는 사람 있으니까 따로
저도 회 못 먹어요.
봐봐요, 사장님도 회를 못 드시는데.
예. 나는 회 썰 줄만 알지 먹을 줄은 몰라.
사장님 나랑 똑같네.
자, 이렇게 해서 감성돔 포를 떠서 해동지에 잘 포장했습니다. 자, 여러분들도 금방 보신 영상처럼 포를 떠가지고 집에서 남은 거는 똑같은 방식으로 포장을 하셔가지고 랩으로 싸서 김치냉장고에 넣으시면 됩니다. 자, 최고TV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. 감사합니다. 최고TV였습니다.